잘 잤어, 버디? 링컨, good morning. 똥을 잔뜩 싸놨네. 링컨, 앉아. 링컨. 이거 간식, 간식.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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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laughs> 맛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기 안에 사무실도 짓고 측면 커튼도 하고 오늘은 이제 자동화 시스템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되게 비용을 적게 들이면서 핸드폰으로 환기창이랑 천창, 측창, 커튼 이런 거를 다 자동으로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유튜브 구독자가 연락을 줘서 오늘 그 친구가 이걸 해주기로 했습니다. 벌써 하고 있네?
어,
잘 잤어?
형 근데 물이 안 나오더라?
어?
물이 안 나오더라?
물이 안 나온다고?
어, 물이 안 나오던데?
물이 안 나온다고?
어.
물이 안 나올 리가 없는데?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너가 뭐 하는 사람인지 얘기해주면 되지.
응. 뭐 하는 사람?
응.
아, 뭐라지?
어제 같이 치킨 먹고 자느라고 얼굴 좀 붓긴 했는데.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여기 농장에 찾아오게 됐죠?
아, 제가 그 열무TV에서 봐가지고 나도 여기 한번 농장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생각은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대학교에서 프로젝트 하면서 전에 윤농부님이 수경재배 할 때 계속 수시로 물이 제대로 공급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고 들어서 센서 이렇게 달아서 해보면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거를 또 메일도 드리고 이쪽에
네. 아, 네. 네. 아, 네. 네네. 아, 그런 걸로 해결해 주려고. 원래 이런 직업을 갖고 계신가요? 이런 배선하거나 이렇게 프로그래밍하는.
마이스터고를 나와가지고 20살 때부터 바로 취업을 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일한 지 한 만 3년 정도 다 돼가고요. 하우스 설비는 안 만져봤는데 자동화 설비, 배터리 장비나 주로 했었고 PLC 프로그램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오늘 하게 될 그 자동화 시스템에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사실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하기는 좀 뭐하지만 이제 IoT 기기를 만들어 왔거든요. 원격으로 커튼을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아, 지금 이런 측면 커튼이나 저기 위에 환기창 같은 것들을 핸드폰으로 원격 제어할 수 있다는 거죠.
해서 그러면 이제 뭐 조금 농장에 좀 늦게 출근하거나 좀 편하지 않을까.
그쵸.
<laughs>
원래 이제 제 농장에는 원격 제어가 안 되다 보니까 밖에서 만약에 좀 저녁을 먹고 들어오는 날이나 밖에 일이 있어서 나갔다가 저녁이 되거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질 때 급하게 농장에 들어온 적이 몇 번 있거든요. 원격으로 제어가 되면 밖에서 밥 먹다가 뭐 무슨 일이 있어도 그냥 간단하게 핸드폰 터치 한번 하나만으로 이제 모든 걸 이제 열고 닫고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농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무실 앞에 조그맣게 정원도 꾸몄고요. 아보카도 나무고요. <laughs> 여기는 이제 지나가는 아주머니가 심어보라고 주신 꽃들이에요. 이게 이름은 뭔지 모르겠네. <laughs> 하여튼 화단을 꾸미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휴식 공간. 이게 제가 만든 사무실 겸 숙소입니다. 지금은 숙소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안에도 나름 깔끔하게 만들었어요. 화장실, 여기는 창고, 그리고 여긴 양액실. 양액들과 양액기가 있죠. 사실 이걸 짓는 영상들을 다 찍었었는데 뭐 찍다 안 찍다 찍다 안 찍다 이래갖고 영상이 쓸 수 있는 게 몇 개 없더라고요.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상추들이 그동안 잘 자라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동으로 이제 측면 커튼도 생겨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 이제 겨울철에 따뜻하게 이 커튼 하나로 버틸 겁니다. 따라라라따. 여기 이제 적상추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청상추 예쁘게 잘 크고 있죠. 그리고 카이피라, 또 청상추, 또 적상추, 또 카이피라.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바로 삼겹살 하나 싸가지고 먹고 싶을 만큼 잘 크고 있어요. 그동안 유튜브보다 농사에 집중하느라 농장을 아주 기가 막히게 키워놨습니다. <laughs> 제가 육묘장도 만들었습니다. 이걸로 물을 틀어주면 여기에서 물이 차서 저 밑으로 흘러 내려가게 되죠. 지금도 모종이 아주 잘 크고 있죠. 근데 이거 왜 이래? 물을 한번 여긴 줘야겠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 있던 스위치, 여기 보시면 원래 있던 스위치에 물려있던 선을 잘라서 이 스위치로 지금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위치로 바꾸면 와이파이를 통해서 핸드폰으로 동작 제어가 가능합니다. 대신 이 스위치는 사용을 못해요. 그쵸?
그렇죠.
<laughs> 어제 신발 물어뜯은 버디입니다. 버디. 버디 앉아. 앉아. 어이? <laughs> 어디서 이렇게 가시를. 야, 자식아. 투야 스마트 이걸 깔아서 이걸로 이제 원격 제어가 가능하다.
응. 응.
오. 기기 등록 완료.
오, 됐네. 완료 해놓고. 오.
오, 이렇게.
응.
한번 해볼까?
일단 이름 한번 바꾸자. 이게 참. 돼요?
해보자. 오! 오! 보자. 핸드폰으로 열림 버튼 누르니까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멈춰볼게요.
멈춰보세요. 닫아주세요. 우와, 와, 대박.
이제 집에서도 밖에서도 핸드폰 하나로 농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 어플리케이션을 누르고 여기 측커튼, 천창 커튼, 환기창, 측창 이렇게 있는데 제가 환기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환기창은 저 위에 있는 창문들이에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열리기 시작하죠. 자, 이번에는 측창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오픈이라고 돼 있죠. 오픈, 오픈. 됐어. 누르면 이렇게 환기창, 측창, 측커튼, 천창 커튼을 총 4가지를 제가 자동화 어플에다가 넣어놨고요. 이제는 밖에 나갔다가 급하게 들어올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총 비용은 자재값만 11만원 들었고 도와준 친구한테 조금 줬습니다. 앞으로 이제 농업 관련된 것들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안녕.